서울과 울릉도를 한 시간 연결하는 울릉공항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다를 메워 활주로를 만들어야 하는 난공사지만 착공 때보다 규모도 커지고 안전성도 더 높아졌는데요. 울릉공항의 공사는 거친 동해의 파도를 막고 바다를 메어 활주로를 만들어야 하는 만큼 기술적으로 매우 어려운 공사입니다. 천만 세제곱미터에 달하는 가두봉을 절취해 해상에 매립하고 거대한 수중 콘크리트 구조물을 포항에서 만들어 울릉도까지 이백여 킬로미터를 옮겨와야 하는데요. 변덕스러운 해상 날씨도 변수입니다. 육지에는 방파제나 주변의 섬들이 많아서 파랑을 어느 정도 막아주는데 울릉도 공사 현장은 완전히 외부로 열려 있어서 파랑을 직접 다 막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날씨가 안 좋아도 해상 작업이 곧 중단되는데요. 그래서 한 달 작업 일수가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현재 공정률 십 퍼센트 정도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가운데 공항 규모가 착공 때보다 더 커졌습니다. 전체 면적이 사, 오십이 증가해 비행기 계류장이 기존 육 대에서 십일 대 규모로 늘어났습니다. 또 지형을 보고 항공기를 조종하는 시계 비행 방식에서 배기 비행 방식으로 변경돼 안전성을 높이고 결항률도 줄였습니다. 울릉공항이 문을 열면 서울 울릉 소요 시간이 일곱 시간에서 한 시간으로 대폭 단축되는데요. 그런 만큼 지역 주민을 위한 교통 서비스와 관광 편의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개항할 예정인 울릉공항은 오 인승 이하 소형 항공기가 이용할 수 있는 해상공항으로 총사업비 육천육백억 투입됩니다. 일각에서는 독도와 가까운 울릉공항을 군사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국가 안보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리적 특성상 울릉공항을 활용하면 독도 방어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 우리 땅 독도에서 일본과의 교전이 발생했을 때 현재 우리는 강릉 비행장과 포항 비행장에서 전투기가 출격하게 됩니다. 채널명 군타이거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문제는 비행장과의 거리인데요. 일본은 오키섬에서 독도까지 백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 포항 비행장은 이백오십팔 킬로미터이고 강릉 비행장은 삼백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투기는 일본보다 늦게 독도 상공에 도착하게 될 텐데요. 그러나 울릉도와 독도는 팔십칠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오키섬의 절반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요. 따라서 울릉공항이 완성하게 된다면 독도를 더욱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울릉공항은 활주로 길이가 짧아 수력 전투기 기지로 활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공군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케이의 경우 무장 상태로 최소 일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이착륙 거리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천이백 미터 길이의 울릉공항 활주로에서는 이착륙 시 안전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공군의 경공격기인 에프에이 오십 정도만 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러나 에프에이 오십은 새로운 무기를 장착함으로써 무시할 수 없는 주력 전투기로 탈바꿈되었습니다. 이에 신종호 한국국방안보포럼 사무국장은 길이가 짧은 활주로에서 사용되는 전투기들도 많기 때문에 비상시 활용이 가능하다며 그 외에도 무장 종류에 따라 사람이 운용되거나 연료 주입을 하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파이팅 이글, 즉 싸우는 독수리란 별칭을 가진 에프에이 오십은 우리 손으로 만든 최초의 초음속 경공격기인데요. 경공격기로 불리지만 에프에이 오십의 F는 전투기 그리고 A는 공격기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전투기 그리고 공격기로도 사용 가능한 에프에이 오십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수출된 자랑스러운 국산 항공기인데요. 현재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운용 중인 항공보장은 에이아이고의 사이드와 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엔케이 팔십이와 엔케이 이이유 삼십팔 폭탄과 에이즈 육십오 디 공대지 미사일 등입니다. 이들 무기의 최대 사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의 블랙이 오십에 탑재된 이스라엘 삼이일 엠 이천삼십이 레이더의 최대 탐지거리가 백오십라는 점을 감안하면 레이더 성능을 제대로 충족하지 못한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애플 에프에이 오십이 적들과의 공중전에서 우위를 차지하려면 레이더 탐지거리를 최대한 화력 먼 거리에서 공대공 미사일을 쏘는 것이 유리한데요. 애플이 오십 미터 레이더의 엔진 성능은 우수하지만 미사일 사거리는 이십오 킬로미터를 넘지 정도로 빈약한데요. 이 같은 상황에서 독일 스웨덴 합작사인 타워로스 시스템과 획기적인 방안을 제시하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애플 열다섯 개의 탑재 타워로스 공대지 미사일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보다 더 멀리 날아가며 애플의 오십에 장착이 가능한 차세대 미사일을 개발 중인 파워로스 시스템스가 한국과의 공동 개발 및 생산 의사를 밝힌 것인데요. 개발 작업이 최종 단계에 접어든 차세대 미사일이 한국 공군에 배치되면 애플의 오십은 애플 십오 케이보다 강력한 전략적 타격력을 갖추게 됩니다. 파워로스 측의 다른 애플의 오십의 양날개에 타워로스 삼백오십 회의가 한 발씩 장착되는데 유적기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두 발을 양날개 끝에 추가로 탑재합니다. 이와 관련해 타워로스 측은 한국 항공우주산업에서 타워로스 삼백오십 회의를 애플의 오십에 장착할 수 있는지 시뮬레이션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개발 완료를 눈앞에 둔 타우로스 삼백오십 케이는 육 미터 두께의 강화 콘크리트를 뚫는 기존 버전과 동일한 수준의 관통력을 갖고 있으면서 사거리는 육백에서 칠백 킬로미터 수준에 달합니다. 무게는 천오백 파운드 육백팔 킬로그램, 이천 파운드 구천칠 킬로그램 수준인데요. 타워러스 측은 기존 미사일을 새롭게 개량했습니다. 연료통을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이고 항공역학적 측면에서 재설계를 실시했는데요. 미사일 날개도 변경했습니다. 그 결과 연료 탑재량이나 크기는 줄어들었으나 사정거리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덕분에 에프에이 오십의 탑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해외 수출도 탄력을 받을 수 있는데요. 에프에이 백오십은 무장 탑재 능력이 빈약해 에프 십육 브이나 그리펜과의 경쟁에서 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장착한다면 에프 십육급 소형 전투기가 에프 십오와 유사한 수준의 전략적 타격력을 갖춘 기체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강대국의 군사적 위협에 직면했으나 에프 삼십오가 같은 전략 무기를 도입할 여력이 없는 개발도상국의 저렴한 억제 전력을 제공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구매를 희망하는 국가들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탑재를 원하는 것도 이와 무관치 않은데요. 필리핀은 지난 이천십사 년 우리나라와 정부 간계약 방식으로 십이 대의 에프에이 오십을 구매했습니다. 말없이 전투가 일어난 이천십칠 년 오월 무렵에는 필리핀 공군 제칠 전술 전투기 불독 비행대대 에프케이오의 필리핀 버전인 에프에이 오십 에이치 십이 대가 막 배치된 상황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같은 해 일월 이십육일에는 에프에이 오십 케이 이 대가 민다나오 섬에 위치한 테러리스트 근거지의 야간 공습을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의 첫 실전 투입이었습니다. 마라위 전투가 격화된 유월부터 에프에이 오십 엘에이치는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지상군을 지원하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엠케이 팔이 오백 파운드 이백이십칠 킬로그램 폭탄을 장착한 에프 오십 디에이치는 요새화된 테러리스트 거점을 정확하게 폭격했습니다. 그 결과 마라위 전투에서 테러리스트들의 활동은 위축되었고 필리핀군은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며 전장을 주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에는 테러리스트들의 폭탄 테러에 대한 보복 공격으로 애플의 이백오십 개 에이치 이 대가 출격해 테러리스트 근거지에 여덟 발의 일 케이 팔십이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이 밖에 지난해에는 애플의 오십 에이치에서 투하된 제이담이 반군 거점을 정밀 타격해 지도자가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타워러스 측의 제안대로 타워러스 삼백오십 회의의 국내 생산이 현실화되면 전투기 탑재 미사일 생산에 필요한 노하우와 전문 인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생산 라인 설정을 독자적으로 진행하는 것과 비교하면 훨씬 쉽게 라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애플이 오십의 탑재를 지렛대 삼아 유럽 엔비디아 이로부터 미티어 미사일 국내 생산도 이끌어낸다면 이천삼십 년대 국산 항공고장 연구 개발 및 생산 기반을 마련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항공우주산업도 애플 에프에이 오십 성능 개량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애플의 오 전자장비와 무장을 중심으로 한 성능 개량을 발표했는데요. 조종사에게 다양한 정보를 종합적으로 제공할 대화면 지시기와 디지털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이 추가되고 중거리 공대지 미사일과 함께 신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탑재됩니다. 울릉공항의 타우러스 삼백오십 페이를 장착한 애플의 오십 전투기가 배치된다면 감히 일본은 독도를 넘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명 군사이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